이 보혜사라는 말은 파라클레이토스, 곁으로 부름을 받았다. 그래서 이 고대 사회 속에서는 특별히 이 재판정에서 자기가 신뢰하는 사람을 변호해 주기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게 쉽지 않은 게 당시에는 유급 변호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변호를 하다가 그 사람이 유죄가 되면 유죄받은 사람을 지지해 주었기 때문에 같이 형벌을 받고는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파라클레이토스가 되려면 목숨을 걸어야 할 때도 있었던 것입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지요. 그런데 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 억울한 사람 입장에서는 이 파라클레이토스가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것이지요. 그 헬라 시대 때 요한복음이 쓰여질 때 기록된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제 실화라고 하는데 한 사람이 그 아들에게 큰 재산을 물려주었습니다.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큰 재산을 물려줬는데 근데 이 사람이 마음은 착한데 이게 경영하거나 이런 경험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옆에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그 친구는 또 사업 경험도 좀 있고 그리고 굉장히 좀 지혜도 있는 사람이었는데 문제는 하나가 있었는데 양심이 좀 없는 친구였어요. 그리고는 찾아와서 야, 너는 사업도 안 해봤고 이걸 어떻게 경영하려고 하느냐, 이 많은 땅과 종들과 재산을 그러니까 내가 좀 맡아서 하고 내게 필요한 게 있으면 주고 그리고 이 재산이 늘어나면 내가 너에게 다 주마 그랬더니 좋잖아요. 오케이. 뭐 계약서를 쓸 것도 없이 친구니까 또 좀 이렇게 사기꾼 기질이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또 친절하게 잘하는지 몰라요. 그리고는 다 맡겼습니다. 근데 몇 년이 지나고 나서는 이 친구가 찾아와서 야, 너 이제 이 집에서 나가야 되겠다 하는 거예요. 왜? 그랬더니 이제 내가 네가 맡겨준 거 다 내가 운영해서 내가 늘렸고 내가 이것을 감독했기 때문에 이제는 내 소유가 되는 게 맞다. 그리고는 모르는 사이에 다 등기를 바꿔놓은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억울해요. 억울하니까 재판정에 고소를 했어요. 이렇게 해서 내 친구가 내 거를 자기 거라고 이렇게 거짓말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재판이 열렸어요. 자, 재판이 열리면서 판사가 그러면 당신 고소한 사람, 그게 당신의 땅이고 재산이라는 걸 한번 설명해 보아라. 그런데 이게 법정에서 무슨 말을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어물쩍 어물쩍 대답을 잘 못했네.
그러니까 판사가 다시 그 고소당한 친구에게 그럼 당신이 한번 얘기해 보라고 그랬더니 미리 준비 다 해놨죠. 뭐 얼마나 논리적으로 얘기하는지. 물론 이게 뭐 이렇게 물려받은 거지만 내가 아니었으면 이게 다 없어질 재산이었고 내가 있었기 때문에 쫙 소개를 하니까 거기 모인 사람들도 고개를 끄덕끄덕, 재판장도 끄덕끄덕. 그리고는 이제 판결을 내리려고 하는 거죠. 빼앗아간 그 친구의 재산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는 그 당시에 판결을 내리기 전에 반드시 꼭 했던 그 헬라 시대의 법정의 원칙이 있었는데, 그것은 판결을 내리기 전에 원고 당신에게 보혜사가 있느냐, 파라클레이토스가 있느냐 물어보게 되어 있었습니다. 판결 바로 전에. 그런데 지금 뭐 완전히 저쪽에는 재판 준비를 다 했고 이 친구는 마음만 원통해가지고 왔는데 보나마나 이 판결 지게 생겼거든요. 누가 파라클레이토스로 해주겠어요? 그런데 그 마을에 아주 존경받는 그 현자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그 상황을 다 지켜봤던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그분이 나서서 내가 이 친구의 파라클레이토스 보혜사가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판사가 물어보는 거예요. 당신 이 사람이 보혜사를 해주겠는데 허락하겠느냐? 아유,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는 이 현자가 설명을 쭉 하는 거예요. 내가 그의 아버지를 알고 그 재산이 어떻게 넘겨졌는지도 알고 그리고 이 사람이 누군지도 알고 그리고 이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 다 설명을 쭉 하는 거예요. 이게 판사가 들어보니까 사기거든. 그래서 결국 이 파라클레이토스, 이 보혜사로 말미암아 재판은 완전히 역전이 되고 오히려 그 사람은 사기죄로 고소되어 감옥에 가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보혜사가 얼마나 중요해요. 이 보혜사로 말미암아 억울한 일, 거기다가 판결이 잘못 나면 죄 없는 사람 무고죄로 고소했다고 감옥까지 갈 뻔했는데 오히려 모든 걸 되찾고 그리고 원한도 갚고 그리고 이렇게 그의 재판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역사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보혜사가 얼마나 고맙고 귀한 존재인가. 자, 그러면서 성령님을 보통 보혜사다, 파라클레이토스, 곁으로 부름을 받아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분이다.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아주 좀 특별한, 앞에 있는 공관복음 마태마가 누가에서는 기록하지 않은 독특한 단어 하나를 씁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그랬어요. 또 다른 보혜사를 주다. NIV 영어 성경의 편안을 번역을 참 쉽게 했어요. Another counselor.
자, other라고 하면 여러 개 중에 하나고 another는 둘 중에 하나라는 말인데, 지금 성령님 말고 원 보혜사, 오리지널 보혜사가 있다는 말이에요. 어? 보혜사가 둘이야? 마태마가 누가에서는 얘기하지 않았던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혹시 주보의 제목을 보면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지요? 보혜사 예수 그리스도. 아이고, 목사님이 실수하셨나 보다, 이런 분들 계셨을 거예요. 근데 요한복음이 처음 이야기를 했어요. 또 다른 보혜사. 그러면 원 보혜사가 있다는 말이죠. 그럼 원 보혜사는 누군가? 원 보혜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죠. 자, 왜 이게 중요하냐면 지금 이 말씀을 하실 때 제자들이 굉장히 고통스럽고 어려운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실수도 하고 부족했지만 그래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고 기적도 보여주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떠나실 거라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으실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다 부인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도 그들이 믿었던 베드로, 그래도 앞장섰던 베드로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두려워할 수밖에 없지요. 염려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떠나신단 말이에요. 죽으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다 배반할 거라고. 그러면 예수님만 계시면 되는데 그래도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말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고 그들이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러면서 요한복음에서만 아주 중요한 진리를 오늘 다시 설명해 주는데, 또 다른 보혜사, 내가 너희들의 보혜사라는 것을 확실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자, 왜 예수님이 주 보혜사이고 원 보혜사인가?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제자들을 돌봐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성령님이 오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은혜와 역사를 이루려면 그들의 죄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보혜사였기 때문에 변호해주는 보혜사가 아니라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감옥에 대신 가시고 대신 죽어주신 거예요. 사형 집행당할 사람의 죄를 대신 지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이 이제 다시 설명하는 건 진정한 보혜사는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우리 곁에 우리를 위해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다 대신 갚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죄 없는 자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얼마나 큰 은혜인가. 그리고 이제 요한이 깨닫기 시작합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라. 자, 우리 요한복음을 좀 쭉 들어봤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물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보내신 것이었습니다. 자, 예수님도 육신을 입으셨습니다. 그러나 육신을 입으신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는 일은 힘겨운 일이었습니다. 아버지, 만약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시고 전적으로 순종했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보좌 우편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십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그 기도를 거절하실 수 있겠어요? 이제 요한이 영적 더 넓은 세계를 보게 된 거예요. 물론 성령이 오셔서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그 은혜도 크지만 예수님이 보혜사이셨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지금도 하늘 보좌 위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드리기 얼마나 어려운 때입니까? 오늘 예배하러 나온 거 우리 예수님 하늘 보좌 위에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면서 기도하시기 때문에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거기 하늘 보좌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 보혜사이시다. 누가복음 22장 32절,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하여 기도하였나니. 우리는 넘어지잖아요. 부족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오늘 우리가 다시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하여 늘 기도해주고 계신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견디고 힘을 얻고 다시 이 땅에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셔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우리 장례식 때 많이 쓰는 말씀인데, 그런 천국에 우리를 위한 거처를 마련해 주겠다는 말씀도 있지만 이 본문의 문맥의 뜻은 그것보다는 제자들이 지금 너무 힘들어요. 예수님 죽으시고 배반할 거고 베드로도 세 번이나 부인한다고 단언하시고 너무 힘들고 두려운 가운데 예수님 말씀하세요. 얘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들의 파라클레이토스 보혜사이다. 내가 하늘 보좌에 올라가서 너희들을 위하여 기도하겠고 너희들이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아버지께 구할 것이고 잠시 떠나는 것 같지만 또 성령을 보내서 너희들 곁에 머물도록 해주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오늘 여러분을 불러 모은 것도 주님이 이 말씀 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너무 마음에 근심하지 마십시오. 염려거리 힘든 일 있지만 다 하시고 하늘 보좌 위에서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예, 주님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분은 또 화목제물이 되셔서 하나님 보좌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십니다. 말이죠. 자녀를 버릴 수 있겠어요? 버릴 수 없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예수님 때문에 자녀가 되었다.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오늘 너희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내가 너희들을 위해 기도하여 하나님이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나를 보내서 십자가를 지기까지 했으니, 그렇게 너희들을 자녀 삼으셨으니 하나님이 너희들을 절대 내팽개주고 외면하지 않을 것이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할렐루야. 예, 오늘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는 우리 주님 이렇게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그러니까 너무 막 속상해서 주님, 나는 절대 안 그러겠습니다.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그런데 주님 말씀하십니다. 물론 부인하겠지만 그래도 내가 보혜사가 돼서 하늘에서 너를 위해 기도함으로 네가 다시 일어날 것이고, 일어날 뿐만 아니라 내가 다시 승리하리라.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일어나겠고 마침내 승리하리라. 할렐루야. 어떻게 가능해요? 예수님이 하늘 보좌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이기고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도 힘들었습니다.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제자들이 부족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다 이기고 일어섰어요. 베드로 일어서고 부족한 제자들이 도마도 빌립도 따지기 좋아하는 빌립도 의심 많았던 도마도 다 일어나서 승리자가 되었어요. 그 초라한 제자들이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되었어요. 알게 되었어요. 주님 하늘 보좌에서 저들을 위해 기도했기 때문에. 오늘 주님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의 보혜사라. 지금 너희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기도하고 있다. 그리고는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또 다른 보혜사, another counselor, 파라클레이토스를 보내주셨습니다. 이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 곁에 주님 위에 계시고 우리를 또 보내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보혜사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곁에서 위로해 주시고요, 우리를 도와주시고요, 때로는 우리의 상담자가 되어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문제는 이 성령님 곁에 와 계시는데 믿지 않고 등지고 우리가 사모하지 않으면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수가 없지요. 27절에 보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어떻게 이 땅에 살면서 두려워하지도 않고 근심하지도 않을 수 있느냐? 오늘 성령이 오시면 이 근심과 두려움은 다 사탄에게서부터 오는 거거든요. 이 어둠들은 마귀들이 심어주는 거란 말이죠. 그러므로 말씀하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가 구하면 성령이 임하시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도록 해주신단 말이죠. 그러므로 이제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니 성령을 구하라 말이죠. 자, 그런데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구한다는 의미가 겸손히 구하라. 또 다른 의미는 절박하게 구하라. 다른 의미는 간절히 구하라. 어떤 분은 이렇게 번역되었어요. 안면을 몰수하고 구하라. 근데 그 번역이 처음에는 제가 그냥 지워버렸거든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안면을 몰수하고 구할 수 있겠는가? 그거 굉장히 괜찮은 번역이에요. 왜? 예수님이 값을 다 갚으셨으니까. 할렐루야. 구하라. 간절히 구하라. 자, 이 구함에 응답받았던 성경의 인물들이 있죠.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할 것 같으니까 가서 하나님께 구합니다. 몇 번 구하냐면 6번을 구합니다.
구하면서 주여, 티끌과 같은 나라도 감히 구하나이다. 주여, 나를 용서해 주옵소서. 의인이 없어가지고 망한다는데 아브라함이 또 구하고 또 구하고 또 구합니다. 엘리야가 우리가 아는 것처럼 기도의 사람 아니에요. 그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어요. 3년 6개월 동안 오지 않았던 비가 다시 와야 돼요. 근데 비가 안 와요. 그리고 비가 와야 하나님이 이 비를 주시는 분임을 온 천하가 알고 여호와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어요. 비가 안 와요. 근데 엘리야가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하느냐? Elijah climbed to the top of Carmel, bent down to the ground, and put his face between his knees and prayed. 무슨 말이냐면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기도했어요. 그리고 땅에 엎어져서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했어요. 김영민 집사님은 배가 별로 안 나오셨죠? 오늘 집에 가서 머리를 무릎 사이에 한번 넣고 해보십시오. 만약에 들어가면 제가 10,000원 드립니다. 해보세요. 안 됩니다, 그거. 그 말은 뭐예요? 그렇게 처절하게 기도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천국 가서 좀 물어봐야 되겠어요. 그 학자들마다 두 부류가 있어요. 하도 기도를 많이 해서 머리가 들어갔다는 말도 있고, 저는 근처에도 안 가던데요, 무릎 사이에. 오늘 집에 가서 한번 해보세요. <laughs> 한쪽에서는 그게 상징적인 표현이다. 어쨌든 여러분, 엘리야가 응답을 받던 기도의 사람이 되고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면, 그런데 그의 기도가 응답된 건 그렇게 간절히 구했기 때문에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엎드려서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7번 기도하잖아요. 6번 기도할 때까지는 아무 반응이 없었어요. 우리 특새도 7번 기도합니다. 그래서. 근데 그렇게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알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지만, 그러나 하나님은요, 천사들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누가 있냐면 마귀도 있어요. 그 하나님은요, 공정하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간절한 기도, 아브라함의 기도, 엘리야의 기도, 예수님도 그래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셨는지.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는 것처럼 간절히 기도하실 때 응답해 주셨다. 오늘 그러나 우리의 간절한 기도는 하늘의 문을 부수는 줄로 믿습니다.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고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입니다. 어떻게 하늘을 풀까요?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오늘 평화교회는 구하고 응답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한 걸음 더 나가서요. 성령을 보내셔서 오늘 우리의 무슨 두려움, 염려, 근심, 구함으로 다 물러가고 평안과 은혜와 성령의 역사를 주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독특한 말씀이 있어요. 성령을 보내실 텐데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내가 하는 일도 할 것이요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그래서 약간 학자들 가운데에 해석이 있었어요. 어떻게 예수님이 하셨던 일보다 더 큰 일을 우리가 할 수 있겠느냐? 제자들이 할 수 있겠느냐? 여기 중요한 그 문맥 속에서 찾아야 될 게, 예수님께서 정말 큰 일이 뭔가를 먼저 말씀해 주고 싶으신 거예요. 큰 일은 뭐냐? 이 땅에서 예수님이 해주신 일이 뭐냐? 영혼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홍해를 가르는 일보다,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보다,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기도해서 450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이겼으니까 엘리야와 백성들이 다 죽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늘에서 불도 안 내리셨고 홍해도 안 갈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했던 거예요. 왜 증거를 안 보여주느냐? 그러나 예수님이 제자들과 우리에게 보여주신 정말 큰 일은 홍해가 갈라지는 게 아니에요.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는 게 아니에요. 원수를 죽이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이 땅을 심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러 오셨어요. 예수님 이 말씀을 통해 하늘 보좌 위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가 정말 큰 일을 하게 하시는데, 그 큰 일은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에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거예요. 우리 태신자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을 좀 압박합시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 이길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셨는데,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이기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자식이 울어봐요. 아무리 강한 부모라도 마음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로 한 영혼의 이름을 부르면서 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죠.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 뭐 자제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 자제분이 뭐 고등학생쯤 됐는데 맨날 노트북 갖고 게임만 하는 거예요. 보면 알잖아요. 그리고는 아버지, 그래, 제가 이거 컴퓨터 속도가 너무 늦어가지고 컴퓨터 좀 바꿔주세요. 좋은 걸로 바꿔주세요. 속도 빠른 걸로 바꿔줄까요? 예? 야, 인마, 너 맨날 게임만 하는데 뭐 말은 안 해도, 아니 안 돼. 야, 돈 없어. 안 돼. 여러분, 노트북 비싼 건 400, 500씩 합니다. 노트북 좋은 건 400, 500씩 해요. 속도 빠르고 아주 좋은 거는. 안 된다고. 근데 얘가 열심히 공부해요. 응? 열심히 공부하고 최선을 다해요. 엄마, 응, 그래. 제가 공부하는데 요즘은 챗 GPT도 좀 해야 되고 하는데 속도가 느려요. 좀 노트북 좀 속도 빠른 걸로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 아, 얘가 밤새워 공부하는데 돈이 없어서 어쨌든 뭐 88개월 할부라도 사줄 줄로 믿습니다.
빚내서라도 사줘야지요. 여러분 참 중요한 거예요. 고개를 끄덕끄덕 하셨는데 주님이 그래서 여기 중요한 말, 신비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이 요한복음이 복음서가 쓰난 다음에 진리를 상당히 깨닫고 나서 설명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서 그 큰 일은 한 영혼이 그렇게 예수님을 귀하게 여겼던 거예요. 여러분을 그렇게 소중히 여기시고 여러분의 기도 다 응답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요즘 제가 어저께도 보니까 여러분 그 성경 공부한 거를 내주셨더라고요. 지난주까지 다 내서 70개 이상을 제가 설교 준비 다 하고 할 일이 많고 정신이 하나 없고 부목사님 안 계셔서 막 정신이 없는데 그거 하는데 행복해요. 그리고 뒤에는 다 제가 기도한 거 표시 다 했습니다. 제가 그러면서 한 가지 알게 된 거 있어요. 아, 하늘 보좌의 기도가 이런 것이겠구나. 뭐 70장을 뭐 한 30분 넘게 하면서 다 일일이 기도하고 채점은 안 했어요. 아, 예. 오직 예수, 예수 사랑. 오늘 주님 여러분 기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주님이 제일 크다고 말씀, 귀하다고 얘기하는, 아, 목숨 걸고 공부하는 놈한테 노트북이 뭐예요? 오늘 우리 평화교회는 주님이 크다고 말씀하시는 이 신비한 아름다운 기뻐하시는 일을 통해서 하늘문을 열리고 능력도 주시고 전도도 하고 건강도 기도도 물질도 축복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한 걸음 더 나가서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어떻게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도 하느냐? 예수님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까지 주로 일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자들은 로마에까지 가고, 그리고 우리가 또 복음을 들고 주님이 하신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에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도다. 천사들에게 안 맡기고요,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감사와 감격을 드리는 우리들에게 주님이 이 복음의 놀라운 사역을 맡겨주십니다. 총회 며칠 전에 전화가 왔어요. 일본에 있는 박철성 교사님. 네, 목사님, 예, 우리 노회에서 파송했는데요. 참 우리 노회가 은혜로워요. 정치 안 하고 참 선교사 파송해요. 둘이나 파송을 했어요. 노회에서. 우리 166개의 노회가 총회로 돼 있는데 노회에서 선교사를 파송한 노회는 몇 안 됩니다. 참 여러분, 노회가 싸우고 총회가 싸우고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자, 근데 전화가 왔는데 제가 잊어버리질 않아요. 목사님, 혹시 제가 총회장님 모시고 가는데 그 일본은 신앙생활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리고 선교하고 복음 전하고 하려면 협력해야 되는데 혹시 식사 한 끼 대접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분에게도 한국에서 그를 환영해 주는, 혹시 그러는데 제 마음속에 혹시 얘기가 나오죠. 제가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겠습니다. 평화교회가 하겠습니다. 왜요? 여러분, 꼭 주인은 잡아야 되거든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마리아가 옥합을 깨었듯이 말이죠. 그리고는 그분은 몰랐을 거예요. 왜 저럴까? 저 양반이. 왜냐하면 죄송한 얘기지만 위치상은 내가 갑이거든. 내가 총대고 우리가 파송한 선교사가 돕는 총회장이야. 아무리 총회장이라고 그래도. 근데 그 일본 땅에서 복음 전하고 선교사님 돕는 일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제 나름대로 뭐 선교사님 통역하지만 뭐 별 얘기 안 했어요. 저 전복도 이렇게 대접해드리고. 그 아마 그분이 이렇게 자꾸 내가 대접을 하니까 그런 내 마음으로 기도했어요. 뭐라고 기도? 하나님, 우리 평화교회가 복음 전하는 일로 쓰임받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해주옵소서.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공부 열심히 하는 애는 노트북도 바꿔주는 거예요. 정말 이 마지막 때 우리 평화교회를 사용해 주세요. 일곱 귀신 들렸던 그 막달라 마리아가 제자들에 가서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 평화교회가 이 마지막 때, 이 어두운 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질병의 문제, 가정의 문제, 물질의 문제, 하나님이 그 복을 줄줄줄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천사도 흠모하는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 그리고 세계의 복음을 전하는 일, 우리 교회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그렇게 이 보혜사 성령 보내셔서 놀라운 능력과 역사를 부어주시는 것은 이 일 때문이고, 그리고 이 일을 감당할 때 오늘 우리에게도 능력이 임하고 축복이 임하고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천사들이 부러워하는 거예요. 천사들도 부러워하다고. 어떤 능력보다도 어떤 권세도 한 천사가 하룻밤에 16만 5천 명을 막 다 송장을 만들었어. 하룻밤에. 그러나 우리는 하룻밤에 한 사람도 죽일 수 없지만 우리가 이름을 부르고 구하는 그 한 영혼을 우리가 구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해주십니다. 살리는 일은 못해요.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우리 평화교회가 이 마지막 때 이 일을 위하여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우리의 보혜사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다 갚아주셨고, 그리고 하나님 보좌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이 어렵고 힘든 세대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지금도 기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고 성령 충만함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님 우리 곁에 머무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나 그분을 바라보고 구해야지요.
제가 참 좋아하는 에스케노센, 우리 가운데 거한다. 우리 옆에 천막을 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를 그렇게 갈 때 그 성막에 항상 같이 있어요. 에스케노센, dwelling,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 여러분 곁에 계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우리가 간절히 구할 때 구하는 자에게 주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역사해 주십니다. 오늘 구하여 응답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 있잖아요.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할렐루야. 이 구원은 예수의 이름으로 천국도 가지만 우리의 구하는 것, 원하는 것, 어려움들을 다 해결해 주신다는 겁니다. 원 중보자인 예수님 보좌 우편에 계시기 때문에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구하세요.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나 간절하고 겸손하고 진실하게 구하세요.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사탄을 이겼네. 이젠 이기고 삽시다. 천사도 못하는 거, 천사는 16만 5천 명을 죽일 수 있어도 우리는 한 영혼을 살릴 수 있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역사해 주십니다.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사탄을 이겼네. 질병도 이기고 가난도 이기고 슬픔도 이기고 절망도 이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